A가 이거야. A가 이렇게 생겼는데 A의 n제곱을 했을 때, A의 n제곱 했을 때 정수가 되도록. 그러면 얘를 일단 간단히 해보자. 간단히 해서 나중에 n제곱을 할 테니까 이걸 일단 간단히 한번 해보면, 자, 봐. 괄호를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러면 되게 간단해지거든. 이 세제곱근을 괄호 밖에 3분의 1로 바꾸는 거야. 그치? 요 작업부터 하시면. 그러면 이제 괄호 안에가 얘잖아. 근데 얘도 다 바꿀 수가 있어. 무슨 말이냐면 4가 하나 있고 여기에 4에 2분의 1 하나 보이죠. 이렇게. 그치? 곱하기 있는 거고. 그 다음 여기 또 곱하기가 있어요. 또 곱하기가 있고. 자, 곱하기 있으면서 분자는 그냥 4가 있을 거고 얘는 4에 4분의 1제곱일 거라고. 이렇게. 따라와ම්? 오케이. 하나씩 그냥 하나씩 와봐. 자, 그 다음에 너를 다시 한번 이제 괄호 묶어보시면 요 앞덩어리 봐봐. 너는 여기 안 보이지만 1이 있잖아. 그러니까 너는 4에 1에다가 2분의 1 더하시면 너는 2분의 3. 2분의 3제곱이 될 거고 2분의 3제곱. 그 다음 더하기, 아니 더하기란다. 곱하기. 여기 4에 1에다가 4분의 1 빼는 거야. 그럼 1에다 4분의 1 빼면 너는 4에 이렇게 4에 1에다 4분의 1 뺐으니까 얼마 되겠어? 4분의 얼마? 그렇지. 3 되시겠죠. 이렇게. 와우. 자, 그럼 가로 또 이렇게 쓱 묶어서 3분의 1 가는 거야. 이렇게. 차근차근 와. 차근차근. 그 다음 한 번 더 갈게. 이제 그럼 밑이 둘 다 4잖아. 이거 두 개 더해주시면 될 거니까. 아, 너는 4, 4, 2, 2, 4니까 4에 6 되닐 거니까 4에 9 되겠네. 9. 요렇게. 그리고 닫아주고 3분의 1 됐더라 이거지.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바깥에 있는 걸 딱 봤더니 얘랑 얘랑 약분이 되네. 이렇게. 하나. 너 얼마? 4, 32. 요렇게 되겠네요. 되었음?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이쁘게 가볼게. 쫘라라. 자, 이쁘게 쓰면 나는 4라는 게 2의 제곱이라는 걸 알게 돼. 그래서 일단 2의 제곱 쓰시고 그 다음 여기가 짠짠 4분의 3이 곱해져 있겠네. 이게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간단하게. 그럼 약분을 이렇게 퉁퉁 치시면 결론. 아, A라는 놈은 이렇게 쓸까 이제? A라는 놈은 다시 결론을 내려봤더니 밑이 2짜리고 지수가 2분의 3제곱이 되더라 이거지. 이게 A야. 내가 원하는 A를 이렇게 구해놓은 거야. 그럼 이 문제는 A를 다 간단하게 만드는 연습이네. 후이 하 후 하 후 하 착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물어본 건 이거잖아. A의 n제곱을 물어봤으니 나는 여기다 이제 n제곱을 씌울 거야. 그럼 n제곱 씌우면 여기다 이렇게 n제곱을 탁 씌우겠지? 그럼 이 전체에다가 n제곱을 이렇게 촥 씌우겠네. 그치? 근데 이게 정수가 되고 싶대. 아, 얘가 정수가 되고 싶대. 그럼 얘가 정수가 되려면 아, 지수에 여기 분모에 있는 2만 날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n이 가장 작은 n은 2부터 들어가야 되겠다. 2 아니면 4 아니면 6 아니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따라서 정답, 내가 원하는 n의 최소값은 n은 2가 되겠습니다. 라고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Got it? 오케이, got it. 따라서 정답은 2가 되는 거다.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는 뭐 이거죠. 이거를 갖다가 지수를 갖다가 간단하게 이렇게 무리수 지수로 바꿀 수가 있는가? 그리고 나서 바꾼 다음에 톡톡 계산하면 되겠네요. 됐죠? 넘어갈게요.